미녀 스타들이 선택한 가을 패션은 무엇일까요? 영화 대장 김창수 특별시사회 현장에서 그녀들의 패션을 살펴봤습니다. S라인이 드러나는 스키니진에 한 손에 가볍게 든 트렌치코트로 가을 패션을 완성한 류화영.
저 정만식 선배님 응원 왔는데요. 대장 김창수 대박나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고아라 역시 베이지색의 트렌치코트를 선택했는데요. 여기에 미니스커트를 더해 하의 실종 패션을 완성했죠.
대장 김창수 응원하겠습니다. 대박나세요. 감사합니다.
드라마 언니는 살아있다에서 역대급 미모를 뽐낸 손여은 또한 코트 속 아찔한 하의 실종 패션으로 시선을 집중시켰고요.
조진웅 선배님 응원 왔는데요. 영화 너무 좋다고 들었어요. 저도 기대하고 보겠습니다. 대장 김창수 화이팅!
임지연은 블랙과 화이트가 어우러진 원피스 패션으로 가을 분위기를 뽐냈습니다.
송승헌 선배님 초대로 왔는데요. 대장 김창수 재밌게 잘 보겠습니다. 대장 김창수 화이팅!
이선빈은 체크무늬 롱코트에 청바지를 더해 캐주얼한 매력을 살렸고요.
네, 대장 김창수 영화 정말 흥행하기를 기원하겠고요. 저희 정만식 선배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이하늬도 가을 패션의 정석 체크무늬 롱코트로 멋을 냈는데요. 청바지에 코트 하나 걸쳤을 뿐인데 절로 시선이 집중되는 듯하죠.
네, 대장 김창수 또 진웅 오빠 응원으로 왔는데요. 영화 잘 보고 가겠습니다. 잘 보고 입소문 잘 내서 꼭 대박 나시기를 기원합니다. 화이팅!
이하늬 가는 길엔 윤계상도 함께하는 법. 연인과 시간차를 두고 윤계상 역시 극장을 찾았습니다.
대장 김창수, 우리 진웅이 형이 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연기했다고 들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한껏 가을 패션을 뽐낸 여배우들 사이에서 가을 하늘을 닮은 남자 이제훈도 만날 수 있었고요.
대장 김창수 영화 보러 왔습니다. 우리 진웅이 형 응원하러 왔습니다. 대장 김창수 화이팅입니다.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세로 줄무늬 가디건에 안경을 더해 가을 남자로 변신한 이병헌의 모습도 볼 수 있었죠. 가을 감성을 담아 스타들이 응원하는 영화 대장 김창수는 10월 19일 개봉합니다.